Unfortunately, we are entirely, completely one hundred percent full today.
와, full book?
Fully booked, yes, yes.
음.
아, 이거 참 뭔가 큰일 나는데. 저희 졸지에 쫓겨나게 생겼네요. <laughs> 어이가 없네. 뭐래?
방이 없대. 잘못, 응, 잘못 그거 했나 봐.
나가야 돼 지금?
자기가 일단 짐 싸고 나와야 돼. 체크아웃 해야 돼 지금. 우리가 원래 연장한 게 어제까지였던 거야. 환불 받고 일단 나가야 돼요. 되게 쫓겨났어. 어디 가야 되지? 생각도 못 했는데.
<laughs> 수야, 부다페스트에 다른 호스텔을 찾아봐. 아니면은 딴 데로 가?
오늘 주말이라서 자리가 아마 없을 거야. 찾아보자, 어디든.
그럼 딴 데로 가든가?
응. 오빠 괜찮아?
갈 곳 털림.
<laughs> 방 내놔!
일단 작전을 짜야 되니까 맥주 한잔 할까?
응? Thank you.
Thank you.
짠. 아, 머리 돌아간다. 자, 회의를 한번 해보자고. 갈 곳은 많아.
근데 잘 데가 없잖아.
그러니까 잠을 자지 않아야 돼. 이제 이 이후에 가려던 데를 조금 땡겨서 가는 수밖에 없지.
그럼 발라톤 호수로 갈까?
응, 나도 그 생각했어.
다짜고짜 가?
어.
숙소 예약 안 하고?
일단 거기 가면은 뭐 숙소든 캠핑장이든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없다 하더라도 거기 그냥 아무 데서나 우리 텐트 치고 잘 수 있지 않을까? 호수 주변에? 근데 그 방법도 있어. 갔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다시 돌아오면 돼, 부다페스트로.
아, 어, 좋은 생각이다.
응.
그럼 거기서 또 슬로베니아로 그냥 넘어가도 되잖아.
그니까. 밑으로 가면은 슬로베니아하고 다 뚫려 있으니까.
일단 가자.
어. 일단 기차역이든 버스 터미널이든 가서 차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
가서 확인해? 아니면 핸드폰으로 확인해?
여기선 안 나와, 거기가. 좋아, 여보. 무서워.
또 말도 안 되는 모험이 시작됐구만.
여행은 모험이지.
일단 발라톤 호수로 떠납니다. 발라톤 호수 옆에 있는 시오포크로 떠나는데 숙소 예약하지 않고 가고 있습니다.
어떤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몰라요.
될 대로 되라죠.
<laughs> 어떻게든 되겠지.
Új Budapest van.
저희 지금 내렸어요. 그 시오포크라는 곳을 가는 열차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물어봐서 또 알아내야지. How to buy ticket? Yeah.
아, here?
어, thank you.
아.
여보, 오 분 뒤에 가는 거야.
아, 그래?
Order.
어, 수야는 adult 아닌데. 수야 adult가 아니잖아. 스물다섯이잖아.
응?
그치? 아, 오, 좋은데.
어, 십이 분 거 탈 거야? 이 분 남았는데?
어, 타자.
타타타타?
이 분 남았다고?
어, 아니야.
사십이 분 타, 타자.
사십이 분 거 여유롭게.
아, 그래. 아, 위험하다. 아, 근데 가, 금액이 달라.
어. 아.
수야, 급할수록 돌아가라.
갈수록 빨리 가야지, 여보.
제발, 제발, 제발.
오빠 준비해. 사 번 어딨어? 게이트 확인하라고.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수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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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으아.
으, 우, 씨. 아, 오, 살았다. 와, 진짜 다행이다. 와, 바로 온다. 대박.
아, 긴장감 오진다.
자, 저희는 시오포크로 갑니다.
갑니다, 일단. 크림치즈, 체다치즈, 딸기잼, 햄버거 소스.
호수에 도착했어요. 와, 예쁘다.
일단 저희 원래 목적지는 시오포크역인데 그 전에 캠핑장이 있는 역이 있어서 거기 내려서 캠핑장을 먼저 가보려고요. 귀찮으면은 거기서 짐을 풀고 텐트를 쳐야죠. 도착했습니다.
예.
아침부터 좀 일이 많았지만 어쨌든 좋아.
어, 되게 좋다.
우리가 원하던 그런 곳이야. 지금 캠핑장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예! 다 힘을 내자고!
예.
웃으라고! 이씨.
웃고 있어 지금. 햇빛 때문에 그래, 수야. 여기는 화장실이 공짜네. 여기 앞에 풍경이 엄청 예뻐요. 날씨가 너무 좋다. 나무도 엄청 높게 있고. 저희가 내린 역은 여기예요. 스자바티프로도. 우리는 어디서 자게 될까요? 다녀왔어?
음, 여기 좋다. 화장실도 있고. 아무것도 모르는 시골에 온 느낌이에요. 여기 시오포크가 헝가리 사람들이 휴양하러 많이 오는 곳이래요.
헝가리가 내륙 지방이라서 바다가 없잖아요. 대신 발라톤 호수로 많이 놀러 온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미리 찾아본 캠핑장 입구에 도착했어요. 캠핑, 방갈로. Hello. We don't have reservation, but we want to camp.
게.
We have tent. Uh, maybe one night or two night.
At first, I need your I D card or passport.
Um, okay.
Yes. How much price?
It's uh, this price.
One night?
Yes, one night two fifty.
음, 엄청 싼데?
싼데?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오, 이박 할까?
It's bad.
그래, 이박 하자.
It's bad or it's <laughs> good.
아,
Good. <laughs> We means good.
Good.
So two night?
two night?
뭐야? 인터넷보다 훨씬 싸다.
그니까.
반값이 더 싸다. 이게 텐트만 치는 거라서 싼 건가 봐. 뭐야, 나 이런 데서 캠핑 처음 해봐, 여보. 여기 이렇게 텐트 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나 봐요. 이런 데는 방이랑 주차해 놓는 그런 데인 것 같고. We love this place.
Do you live in Hungary or not?
No, we are from South Korea.
And why are you here?
Um,
대박이다 진짜. 아니 여보, 그러니까 호스텔에서 자는 거보다 이게 훨씬 낫지.
호스텔에서 쫓겨난 게 더 다행이다. 여보, 여기 봐.
와,
너무 낭만적이야. 이곳에서 우리가 캠핑을 하는 거야, 여보.
그러니까 인생사 새옹지마라고 진짜 이렇게 또 행운이 찾아오네요 저희한테도. 와, 여기 수영장도 있어. 이거 쓸 수 있는 거잖아 우리.
어.
대박이다. 탁구대도 있고. 참 별일이네. 여러분, 여기가 발라톤 호수입니다. 야, 엄청 좋다.
진짜 크다. 어, 이 사람들 텐트 너무 좋다. 우리랑은 비교가 돼.
어, 우리 이 그늘 안에다 갈까?
텐트가 완성됐어요. 이거 저희 체코 호스텔에서 만난.
영훈이가 준 겁니다. 이름 꼭 얘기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우와! 우와, 여기 진짜 아름답다. 이게 발라톤 호수예요.
아, 물 색깔이 에메랄드 색깔, 똥따 색깔. 아, 차가워.
차가워?
아, 근데 안 깊어서 좋네.
그니까.
이거밖에 안 <laughs> 물이 그렇게 안 차갑지, 여보?
아, 너무 좋아.
되게 좋다, 진짜.
진짜 무슨 여기 호텔이야?
이게 파라다이스야, 우리한테.
<laughs> 맞아.
<laughs> 나?
응.
진짜?
게임. <laughs> 제일 재밌어. 야호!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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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laughs> 아, 한, 아직 안 해.
수영 연습하겠습니다.
오늘 메뉴는 라면과 소세지 두부볶음. 이거 두부 한인마트 갔는데 사장님께서 그냥 주셨어요.
우리 약간 불쌍해 보이나 봐.
우리는 진짜 어디 가서 이런 거 잘 얻어 먹어. 이거는 구이를 해서 먹을 예정입니다.
응.
아, 뜨거, 따가, 뜨거, 따, 따가, 따가.
냅둬. 쌀 거니까.
예. 후. 으, 조심해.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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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응.
아, 맛있겠다, 여보.
맛있지?
두부구이랑 소세지구이는 완성이 됐습니다.
네.
갑니다, 라면!
어, 물 끓어, 물 끓어. 어, 뭐야, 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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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야. 아, 수야, 라면, 라면 담당.
요거 넣으면 맛있어, 요거. 일부러, 어? 일부러 한번 넣었다 뺀 거야.
아니, 캠핑을 하고 싶었는데 마침 또 오늘 이렇게.
음, 이렇게 기회가 됐어. 우린 준비돼 있었다고, 모든 게.
그러니까 우린 준비되어 있었다, 수야.
진짜. 봤어, 봤어? 잘 먹겠습니다.
야. 음.
맛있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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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미쳤다, 라면.
음.
맛있지?
음.
두부 되게 담백하다, 여보.
되게 부드럽지?
응.
간장 이거 찍어 먹어.
응, 간장도 잘 만들었네.
아, 오늘 좀 약간 완벽한 하루인데?
맞아. 호스텔 자리 없어서 다행이다, 진짜. 응!
짜증나?
응, 열받아.
왜 열받아? 지금 먹는 거에 마음을 담아서 욕 시게 한 번만 해줘.
개씨. 맛있네. 아!
아, 누가 그렇게 길게 하래. 어?
지금 해가 거의 다 지고 텐트에서 보는 광경인데 색깔이 너무 예뻐요. 저희는 일찍 자고 물론 뭐 이거 맥주는 마실 겁니다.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Good night.
잘 자요.
음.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뭐 추운 건 전혀 없었는데 매트가 없어가지고 온몸의 뼈가 다 아파요. 콘크리트 바닥에서 잔 느낌이네.
나 더 누워있을게.
누워있는 거야? 자는 거야?
자는 거.
어, 제법 추운데? 캠핑이 뭐가 없네요. 먹고 자고 쉬고 그래서 더 좋네요.
아침 먹고 지금 시오포크로 산책을 나가려고요.
야, 타!
자전거 빌렸어요. 한 시간에 팔백 포린트고 저희가 세 시간 빌려서 이천사백 포린트입니다. 걸어서 가면 오십 분 걸리는데 자전거로는 십삼 분 만에 갈 수 있어요. 시내 가서 점심 먹으려고 합니다. 안전운전 부탁해. 가자!
예.
오늘 날이 좀 흐리네.
구름이 많다 오늘.
음.
아침까지만 해도 쨍쨍했던 것 같은데.
야, 너무 예쁘다. 여보 잠깐 멈춰줘.
왜?
방향 바꾸게.
방향 왜 바꾸는 거야 근데?
호수뷰 보여드리려고.
수영을 앞으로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무서워서 못 찍어.
이걸 돌리면 카메라를 <laughs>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네.
You 바보?
I'm stupid.
You head 빙빙?
여기는 지금 사람 사는 집인가 봐. 오빠 앞에 봐야지.
아니야, 여기 사람 사는 집 아니야. 아, 오빠 자전거 경력이 몇 년인데 여보.
몇 년인데 한 삼십 년 돼?
이런 거 가지고 어? 삼십 년 되지.
아, 벌써 나이가
삼십이 년 됐겠다. 세 살부터 탔으니까. 수야는 삼십 년도 안 살았지만 오빠는 자전거 경력이 삼십 년이라고. 너무 걱정하지 마.
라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면 노래하고 있었잖아.
자동 바, 바이브레이션.
이렇게 다니니까 우리 한국에서 자전거 많이 타고 다녔잖아. 그때 생각난다. 성매시장에서 순댓국 한 그릇 먹고 집에 가는 길에 자전거 타고 가고 진짜 좋았었는데 지금도 너무 좋아.
순댓국 맛있겠다.
음, 난 평생 자전거 오빠 뒤에서 타고 싶어.
와, 뭔가 영화에서나 보던 마을 같아.
진짜. 약간 여기 사람 사는 거 아니고 빌려주는 집들인 것 같다. 멋있다.
진짜 멋있다.
공기 좋고
진짜 한적하다. 어, 너무 좋다.
너무 좋지.
나 이런 데를 꼭 오고 싶었는데.
우리가 진짜 원하던 곳이다.
와, 이다, 이거다.
우와 우와 대박. 여기야?
어, 이게
시오포크의 랜드마크인가요?
그치 그치.
이게 뭔데?
급수탑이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이게 급수탑이었는데 천구백구십팔 년도인가?
어.
이거를 관광지로 바꿨대, 전망대로. 그러니까 전망대야 지금은.
아, 이게 급수탑? 이거를 먹을까 아니면 이거 먹을까?
두 개 먹자. 이거랑 and yes.
And this one.
오케이. 아, 헝가리 약간 주문하기가 힘들어.
사진 보고 그냥 찍어서 골라야 돼요.
그러니까
헝가리 local 파스타랑 음, 어떻게 나올지 한번 봅시다.
닭튀김 샐러드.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아니, 이건 물 그냥 주는 건가 보다.
어, 물은 그냥 마시래.
탄산이 있어.
우와. 아, 리뷰에 소다는 무료입니다. 이거 말하는 건가? 탄산수? 조그마한 작은 식당 분위기예요. 어떻습니까?
좋아. 로컬 식당 같은 느낌이다.
그니까.
어, 엄청 많이 나왔다.
우와.
맛있겠다, 그지? 이게 치킨 샐러드인 것 같고 이거는 파스타래요. 한번 먹어보자. 무슨 맛인지 궁금하네.
그래.
이게 너무 궁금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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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뭐라고 해야 돼?
밥알인데 밀가루로 만든 밥알 씹는 느낌?
약간 제육 같기도 하고 돼지고기가 들어있어서 그런가?
음. 요게 면이래요. 동글동글한 게.
Hungarian 파스타라고 하네요.
음, 음,
재밌네. 깨가 뿌려져 있어가지고 깨 향이 나는 치킨이네. 음, 딱 맛있어.
음. 무엇보다 가격이 안 비싸서 좋다.
오천 원, 육천 원밖에 안 하는 거 아니야?
음. 요게 육천 원 정도고 요게 오천 원 정도.
그니까
합쳐서 만 천 원. 샐러드도 맛있어.
한국, 한국 치킨 먹는 것 같아.
음.
근데 숟가락은 없는 건가?
음. 수프 먹어야 주나 봐.
음, 그거 먹다 보니까 무슨 맛인지 알겠어. 급식에 나오는, 어, 맞아, 맞아, 맞아.
돼지고기 약간 장조림 같은 거. 음.
그거에다 밥 넣어서 이렇게 한
음. 음, 음, 음.
그 맛이지.
음.
근데 양이 너무 많다.
그러니까.
아, 배불러. 먹어도 먹어도 줄질 않아. 너무 배불러서 남겼습니다.
아, 돈 쓰니까 좋다.
맛있다. 근데 이거 먹고 뭐하지?
백조다.
백조다. 오, 백조야? 거위야?
몰라.
어, 우리한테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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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나?
어?
가네.
간다.
잘 가.
예!
예. <laughs> 우리 지금 자전거 반납 시간이 이 분 남았어요.
시간을 잘못 봤어.
<laughs> 여유롭게 호수에서 소리칠 때가 아니었다고. <laughs> 사람이 어떻게 된 거야. 오빠 빨리 오빠가 반납하고 와. 힘을 내요. 시오포크에서 장을 봐와가지고 너무 무거워서 오는 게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다시 저희 텐트로 돌아가서 저녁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은 소세지 바베큐입니다.
<laughs> 너무 잘 먹고 잘 놀아. 살찌겠어.
뜻하지 않게 너무 재밌게 놀, 잘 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무래도 우리 스타일을 찾은 것 같아, 수야.
딱 요렇게 한적한 곳에서 조용히 캠핑하면서 뭐 해먹고.
내일 또 여기를 떠나야 됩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내일은 아마 헝가리를 떠나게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갈 곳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결정을 못했어요. 너무 놀고 싶어. 이런 거 회의도 좀 해야 되는데 다음 일정. 아, 너무 조용해요.
저희밖에 없거든요.
저희밖에 없어요. 다들 갔어요.
오늘 저녁은 소세지 베이컨 말이 파프리카와 소세지 카레입니다. 자, 오늘 이거 먹고 또 일찍 자고 내일 아침에 또 새로운 여행을 떠납시다.
푹 자자. 내일 아침 새로운 여행을 위하여 푹 자자.
위하여!
가는 거야!
아, 이거 왜 이렇게 맛이 없냐?
음, 맛이 이상하다.
뭐야?
몰라.
아, 지금 몇 시야? 오, 지금 두 시 오십 분인데 갑자기 비바람이 엄청 치네요.
무서워.
응?
무서워.
뜻하지 않게 오줌 캠핑을 하게 될 줄이야. 좀 무섭다 이거.
음. 야! 반대로! 금방 마르겠다.
금방 마르겠다. 진짜 잘 마른다.
그니까. 볕이 좋아서 뭔가 떠나려니까 좀 아쉽다.
그치. 자, 저희는 또 캠핑장을 떠났습니다.
음, 안녕.
어, 저희는 슬로베니아로 지금 갈 건데요. 어, 기차가 여덟 시 기차여가지고 그 전에 히치하이킹을 좀 해볼까 해요, 오늘. 뭐 슬로베니아 쪽으로 가는 거를 타거나 아니면 크로아티아를 가거나 뭐 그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어디로 갈지 오늘 잘 모르겠습니다.